예, 에이피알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금 월봉상 오만 사천 원인데 작년 여름부터 봄에 많이 떨어졌죠. 작년 봄에. 그리고 이십, 이십사 년도에 상장을 한 이후로 최고가 구만 삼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그래도 다시 떨어졌다가 오만 삼천 원 됐다가 여름 정도에 고점 찍었다가 팔월, 칠월 달에 다시 지금 오만 사천 원인데 이 회사 적정 주가는 사실 시가총액이 지금 이조 정도 되는데 어, 뭐 그 이상 나옵니다 봐야 돼요. 지금 시가총액은 한, 한 일 점 오 배는 더 삼, 그러니까 한 팔만 원 정도는 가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분석이 돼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어, 매출이랑 이익이, 어, 매출이 이천오백억, 그리고, 어, 삼천구백억, 그리고 오천칠백억. 매년 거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두 배 이상 증가를 했어요. 이십일 년도 이천오백억, 이십이 년도 삼천구백억, 이십삼 년도 오천이백억, 이십사 년도 칠천억 정도 두 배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거의 뭐 백십사억, 이백구십억, 팔백십오억, 그리고 천억 정도, 그 정도, 어, 매출과 이 당기순이익을 이뤄냈습니다. 그럼 주가는 최고가가 가는 게 맞죠? 그죠? 오만 사천 원, 한 시가총액 이조도 작은 건 아니지만 시가총액이 그래도 순이익이 천억이 넘으면, 어, 삼조 이상은, 삼, 사조는 되지 않을까. 뭐 일 년에 천억 이상 버는데 삼, 사조 되죠. 삼, 사조 충분히 됩니다. 그렇게 보고 있는 주식입니다. 네. 그래서 에이피알은 제가 매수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거 투자자 매매 종량을, 동향을 봐도 종목별 투자자가 기관들이 요새 계속 매입을 하고 있어요. 백만, 천만, 이십칠억, 뭐 오늘 이십칠억, 어제, 어제 사십이억, 저번 주에 삼십오억, 사십육억, 백이십구억 계속 사고 있어요. 개인들은 팔고 있지만 근데 기관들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예, 사도 됩니다. 더 이상 안 파셔도 돼요. 에이피알은 지금 매도 단계는 아니고 적극적으로 매수할 단계인데 약간 박스권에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조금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 안 올라올 수도 있지만 지금 박스권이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구천 원에 형성돼 있어요. 예, 근데 이 박스권 돌파만 하면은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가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는 주식입니다. 네, 이만, 예, 줄이겠습니다. 에이피알에 대해서도, 어, 보유주 상담, 어, 문자 넣어주시고 문자로 구독 넣어주시면 또 이 책도, 어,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투 트레이딩 책 선물로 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예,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고 있다면 문자 넣어주시고 저희 프로들이 전문가들이 연락하니까 한번 무료니까 전부 예, 모두 무료입니다. 문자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